오늘 하세나 본문은 갈라디아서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14년이 지나서 나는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내가 거기에 올라간 것은 계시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나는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설명하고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하였습니다. 그것은 내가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린 일이 헛되지 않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나와 함께 있는 디도는 그리스 사람이지만 할례를 강요받지 않았습니다. 몰래 들어온 거짓 신도들 때문에 할례를 강요받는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노예로 만들고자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누리는 우리의 자유를 엿보려고 몰래 끼어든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잠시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복음의 진리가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있게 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 유명하다는 사람들로부터 나는 아무런 제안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들이든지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겉모양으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그 유명한 사람들은 나에게 아무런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들은 베드로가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과 같이 내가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맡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베드로에게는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신 분이 나에게는 할례 받지 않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사도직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기둥으로 인정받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인정하고 나와 바나바에게 오른손을 내밀어서 친교의 악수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여 우리는 이방 사람에게로 가고 그들은 할례 받은 사람에게로 가기로 하였습니다. 다만 그들이 우리에게 바란 것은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 달라고 한 것인데 그것은 바로 내가 마음을 다하여 해오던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14년이 지난 후에 바나바와 디도와 함께 예루살렘을 다시 방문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14년 후라는 것은 어제 살펴봤던 말씀과 연결해서 본다면 바울이 회심한 지 14년이 지난 때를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회심 시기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정확한 연도를 알기는 어렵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떤 정확한 연대가 아니라 이때 일어난 사건을 언급하는 바울의 의도입니다.
바울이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것은 사도행전 11장에 나타나는 대로 시리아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모은 구제헌금을 전달하기 위한 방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바울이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1장 12절 말씀에서 바울은 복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자신에게 주어졌음을 말하는데 계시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표현과 같은 의미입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간 바울은 교회의 일반 성도들과 이방인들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제시했지만 Jesus의 동생 야고보, 베드로, 요한처럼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를 지칭하는 유명한 사람들에게는 따로 설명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따로 설명했다 하는 것은 공적인 자리가 아닌 개인적으로 그들을 만났다는 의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제시한 것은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어떤 승인을 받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열심히 복음을 위해서 달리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달려온 것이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3절부터는 할례에 대하여 바울이 말하기 시작합니다. 당시 갈라디아 지역의 거짓 교사들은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다고 속였지만 Jesus의 제자이자 교회 지도자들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았다고 바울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훼손하고 율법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향해 바울은 그들은 가짜라고 말하면서 거짓 신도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디도에게 할례를 강요하는 자들의 요구에 절대로 굴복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이유는 바울의 편지를 읽고 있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진리가 계속 머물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디도 사건과 현재 갈라디아 교인들의 상황이 비슷하기 때문에 거짓 교사들에게 굴복하지 않고 복음을 지킨 자신의 경험을 통해 교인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부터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유명한 사람들, 즉 예루살렘 지도자들에게 나누고 설명한 상황으로 전환됩니다. 여기서 유명한 사람들은 아까 언급한 것과 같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들과의 관계에 대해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편지를 읽는 갈라디아 교인들이 바울이 Jesus의 제자들에게 복음의 내용을 검증받은 것처럼 들릴까 하는 염려에서 덧붙여서 말했던 것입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바울과 그의 사역, 또한 그가 전한 복음을 인정했습니다.
베드로는 할례 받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한 바울은 무할례자, 즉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보내셨음을 그들이 인정해 준 것입니다. 이들은 서로 주 안에서 교제하고 그들의 사역을 인정하며 바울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친교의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또한 구제에 힘써줄 것을 부탁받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면 Jesus의 제자들과 바울은 서로 다른 방법과 다른 경로를 통해 부름받았지만 이들은 서로 주 안에서 각자 다른 사역을 인정하고 교제하는 관계가 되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다만 가난한 사람을 기억해달라는 부탁을 하는데 이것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그의 사역에 첨가하거나 무엇인가를 좀 수정했음 하는 부분이 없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복음은 성별, 나이, 출신이나 학벌, 지역적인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다르다고 해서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 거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바울이 서로의 사역을 인정하고 교제하는 관계가 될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참된 복음이었습니다. 또한 이 복음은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단체가 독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참된 복음 앞에 우리는 늘 겸손하게 그 복음을 경청하며 모든 이들과 이 복음을 나누고 교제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복음 안에 또한 복음으로 함께 나누며 교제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지 생각해보며 참된 복음, 그 진리 안에서 우리 삶에 충만한 나눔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가족 회의 시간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를 돌아보며 서로를 칭찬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가족에게 바라는 점과 건의사항, 가족들 간의 일정 공유를 하는 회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하시죠. 함께 하시죠.